자, 슬퍼 마오부터 갑니다. 가자. 자, 박수. 아, 냉정하게 떠나간 당신, 그래도 못 잊어 우네. 떠오르는 그 모습이 살며시 스며들 때 해했어 망설이던 내 마음 갈 곳이 없네. 슬퍼 마오 슬퍼 마오 못 잊을 당신이기에. 자, 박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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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렀다도 말없는 당신, 그래도 내 맘에 있네. 생각나는 그 모습이 살며시 열두 질 때 약속했던 내 믿음이여 그대로 떠날 수 있나. 슬퍼 마오 슬퍼 마오 못 잊을 당신이기에. 저, 저, 자냐 경이. 아니 갑자기 너무 오래 앉아 계셨었나? 갑자기 막 재래시장처럼 막 일어나고 앉고 일어나고 앉고 막 하기는 그래요. 사람이 때가 되면 가야 돼. 그 때가 되면 또 오시더라고. 때가 되면 먹어야 되고, 때가 되면 약속해야 되고, 때가 되면 만나야 되고, 때가 되면 헤어져야 되고, 이 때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렇죠? 어, 그래서 지금 너무 오래 앉아 계셨다, 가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일어나서 가주세요. 노래 안 할 때. 재미없을 때 가야 돼. 이따가 재미있을 때 일어나면 나도 약 오르거든. 진짜로. 가실 분 계세요?
가실 분. 아, 그러면은 저는 딱 삼십 분만 할게요. 삼십 분만 하고 뒤에 우리 나팔려 품바 어, 나와서 정말 이 색소폰부터 정말 재밌는 공연 모셔드릴 건데 딱 삼십 분 동안 앉아 계실 수 있다. 자, 박수 세 번만 주실까요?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어머, 다 앉아 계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일어나서 저 노래하는데 공연하는데 가시거나 그러면 나도 약 올리니까 쫓아가다 그냥 콧구멍 확 쑤셔버린다잉. 진짜. <laughs> 그래서 아니 그리고 그 뜨거운데 왜 서 계시는 거예요? 일로 들어와서 앉으세요. 들어와서 앉아요. 어. 오빠 일로 들어와. 뜨거운데. 어. 왜냐면 이상한 오빠 또 온다. <laughs> 이상하게 어제부터 내 스타일이 아닌 오빠들이 그냥 자꾸 자꾸 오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니 들어와서 앉아요. 여기 의자도 이렇게 많은데 의자 여러분들 집에 봐봐. 집에 보면 소파 있죠? 그 비싼 소파에 이렇게 가운데 구멍 뚫린 거 봤냐? 봐봐 봐봐. 이 가운데 구멍 뚫린 거. 이게 바로 기능성 의자라는 거예요. 기능성 의자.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밑에 잔디밭이 쫙 깔렸어. 여기다가 진짜 각설이 공연이 너무 재밌다. 앉아가지고 아 오줌 마려 죽겠는데 가야 되는데 막 이러면 박수 치다가 그냥 여자들은 그냥 앉아서 이 구멍에 맞춰서 그냥 누워버려. 여기 잔디, 잔디가 잘 자랄 거예요. 근데 어떤 오빠가 진짜 이렇게 시켰더니 진짜로 오라버니 진짜로 하셨다니까? 쫙 꺼내더니 여기 쫙 구멍에다 넣고선 오줌을 누신 거예요. 이렇게. 씨. 근데 들어갈 땐 잘 들어갔는데 나올 때 안 나와가지고 껑충껑충 뛰길래 보니까 안 나와가지고 이러고 계시더라고. 이러고. <laughs> 이게 기능성 의자. 어. <laughs> 오빠도 심란해, 심란해 죽겠네 그냥 오빠. <laughs> 아 근데 나 마이크가 왜 끊기지? 여기 이게 원래 구백 메가인데 여기만 나가면 끊기네. 뭐 때문에 끊기지? 응. 안테나, 안테나 좀 세워줘 봐봐. 어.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계시니까 옛날 노래 한 곡 더 하고, 저도 뭐 각설이가 나오면 뭐 잘하고 못하고 이 백지 한 장 차이라고 오십 보 백 보도 아니고 딱 백지 한 장 차이. 그러나 얼마나 열심히 하냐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감동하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노래 한 곡 더 하고 복장구도 열심히 모셔드릴게요. 박수 많이 주세요. 근데 목소리가 곱질 않아서 영 혹시 불편해하실까봐 제가 자꾸 그렇게 신경 쓰다 보니까 목소리 괜찮아요? 목소리 괜찮아요? 가자. 자! 조가산과 집을 짓는 내 고향 정군땅 아기 염소 꽃을 삼아 동강길을 가노라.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왜 남들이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나는야 크게 살리라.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크게 살리라. 노래방아 돌고 도는 내 고향 정든다. 푸른 잔디 벽에 삼아 둘레금을 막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나는야 크게 살리라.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진주에 살리라. 난, 난 이렇게 엄마 아빠 이게 언니 오빠들 눈빛이 이렇게 부담스러울 때가 내가 처음 느끼네 진짜. 왜 이렇게 부담스러운가 모르겠네. 자, 박수! 박수! 박수는 그냥 말고, 박수는 이렇게 말고, 누가 봐도 이쁘게 보일 일 없잖아요. 내 건강 박수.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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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박수, 박수, 박수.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너무 좁아요. 아빠 곰이 출근하면은 새아빠가 함께 엄마 곰이 집 나가면 안 돌아옵니다. 박수 얼마나 좋아요. 박수. 이 노래할 때 이렇게 쳐달라고. 그래야지 나도 노래할 재미가 있지. 그치요? 어. 박수. 오빠 둘이가 박수 안 줘. <laughs> 이 오빠 봐봐. 이 오빠 건강하게도 다리 벌리고 계신데 오빠는 왜 이렇게 다리 오므리고 계신겨? 요 안에 계신 분들 얼마나 힘들겠냐고. 다리 좀 이렇게. 에이? 뭐 하겠다고? 내 오빠도 자세히 보니까 내 스타일은 아니구만. <laughs> 아이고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아유. 네? 신청곡이요? 영시의 이별? 어, 영시의 이별 신청곡. 어. 영시의 이별. 언니 다 장구 좀 하나 내줘봐요. 어. 영시의 이별 신청곡 한 번 더 하고 박수 좀 주시고 좀 해. 아, 깝깝해 죽겠네 그냥. 그냥 나, 나 그냥 각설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 그냥 막내딸이라고 생각해봐. 박수 주겠어요? 안 주겠어요? 나 그냥 막내딸이야. 그냥 집에 식구야. 동생 아니면 그냥 막내딸. 박수가 절로 나오고 잘한다 잘한다 이래야지 나도 잘하고 싶지. 어떻게 다 무슨 빚 받으러 왔냐? <laughs> 영시의 이별 한 곡 더 갈게요. 아셨죠? 자, 갑니다. 가자. 박수! 아까 가르쳐준 박수. 오빠 앉으셔, 앉으셔. 저, 주. 오늘이 쓸쓸하게 꺼져가는 산거리 이별 앞에 너와 나는 한없이 울었나. 추억만 남겨놓고 젊은 날에 불탔나. 원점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하며 자, 잘한다. 엄마 딸내미 잘하죠? 저, 밤안개가 자욱한 길 깊어간 우리 한밤 너와 나의 출발이 유산은 슬퍼 울기도 안타까워 잊어야 할 아쉬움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살아. 어? 이, 이런 노래가 좋으신가 봐요. 야, 이런 노래 부르니까 앵콜도 나오네. 진짜로. 저는 봄에도 벌써 똑똑해 보이잖아요. 머릿속에 좀 든 게 좀 많아요. 이게 앞장구, 뒷장구 이런 것들이 대글박이 똑똑하거든. 그래서 이 머릿속에 들어있는 노래만 해도 구천 곡이 넘어요. 구천 곡이. 회신곡도 잘하지. 민요도 잘하지. 팝송도 잘하지. 그지가 팝송한다 그랬더니 막 눈이 막 여기부터. 왜 그지는 팝송하면 안 되나? 팝송도 잘하지. 회신곡도. 그런 것뿐이요? 우리 스님들이 하는 그런 것도 잘해. 회신곡이요? 정구업 치는 수리 수리 마하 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하 수리 수수리 사바하 후방리 아니 주신지는 남무삼만다 못하남 남무삼만다 못하남 남무삼만다 못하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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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기는 왜 못하나 왜 못하나 왜 못하나 안 줘서 못하고 없어서 못하지 주기만 해봐라 왜 못하나 왜 못하나 왜 못하나 왜 못하나. 법당이라 더 좋다 조용해서 더 좋다 주기만 해봐라 왜 못하나 왜 못하나 왜 못하나 왜 못하나. 마이크가 왜 이렇게 작아? 근데 마이크 좀 좀 올려줘봐. <laughs> 근데 어 진짜 나 이 얘기 듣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떤 스님이 나한테 달라는 얘기 같았어. 진짜로. 그래서 나도 주면 안 될 것 같길래 거기 아이고 그런 거 귀한 거 안 주셔도 되는데 우짜까. <laughs> 아우 진짜 이거 버르장머리 나빠지는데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치? 언니가 생각해도 한번 달라는 얘기 같지? 그치? 그래서 어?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 감사 평양은 감사 아주 감사 고마운 감사. 어머 또 주시. 아이고 이러시면 안 되는데 진짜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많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황제 폐하 고맙습니다. 이렇게 귀한 거죠. 어우 이게 웬일이야. 어우 세상에 예쁘신 분이 꼭 예쁘신. 어우 진짜 너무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사랑해요. 혹시 결혼은 하셨어? 안 하셨으면 뒤에 우리 나팔려 소개해줄까? 예? 팬이에요? 아이고 세상에 그러시구나. 이렇게 우리 이렇게 귀한 걸 이렇게 많이 주셨는데 나 이제 다 벌은 것 같은데 그냥 들어가면 안 될까? <laughs> 이렇게 정말 귀한 걸 주셨으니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뭐 해드릴 게 뭐 있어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께 나는 뭐, 에? 아이고 엄마 이런 걸 보, 내가 엄마를 드려야 되지 어떻게 그런 거를 진짜. 고맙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귀한 돈 주셨으니 나는 요거를 갖다 딱 이렇게 보태가지고 두 개를 갖다가 요거는 우리 엄마 혹시 맛있는 거 사드시라고 딸내미가 그냥 용돈 준다 생각하고 제가 이만 원을 우리 엄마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받아. 이건 딸내미가 주는 거. 그지가 준다고 안 받는겨? 그지가 준다고? 그냥 딸내미가 주는 거니까 받아. 괜찮아. 받아. 받아. 어. 하긴 그래. 받으면 사람도 아니지. 그거 받아. <laughs> 어쨌거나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엄마 닮아서 딸내미가 굉장히 속찮게 이쁘시네. 진짜로. 이게 엄마가 만 원 주신 거지만 정말 십만 원 같이 하는 게 바로 이 돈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딸내미 예쁘게 키우셨으니 딸내미 효도 속에서 만수무강 하시라고. 무량수가 집을 짓고 만수무강 현판달어 삼신산 불로초를 여기저기 심어놓으니 불로초 잡수시고 만수무강을 기원합니다. 아이고 기집애가 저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만수무강을 핍니다. <laughs> 기집애가 어쩜 큰 절도 이렇게 이쁘게 하나 모르겠네. 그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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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일어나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일어나, 일어나기 힘드네. 그치요? 이 우리나라 이 큰 절이라는 게 굉장히 힘들어. 그래서 이렇게 귀한 걸 주셨으니 내가 열심히 또 아니할 수가 없네. 그래서 언니 언니 나 이거 좀 줘봐. <laughs> 또 돈을 이렇게 귀한 걸 많이 주셨으니 저도 여러분들께 어, 축원 한마디 올려드릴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그래서 축원 한마디 올려드리고 자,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리가 우리 저기 어, 시브랄 오빠랑 이게, 이게 소리가 틀리네. 그쵸? 오, 오빠 거 좀 빌려줘 보면 안 돼? 이거 이게 싼 거라서 소리가 안 나네. 이거 축원하려면 소리가 좀 중후해야 되는데. 어. 오빠 거 좀 빌려줘 보자. <laughs> 이거 무거워. 아이고 진짜 겁나 무겁네 진짜로. 맞아, 소리가 이래야 돼. 그래야 축원 올리기가. 지금부터 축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라고. 아유 너무 무거워서 앉아서 해야 되겠다. <laughs> 자, 육십팔 회 우리 진주 개천제 그리고 유등축제를 빌어서 우리 여기 계시는 어머니 아버님들 그리고 언니 오빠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작년에 안 올렸던 축원을 올해는 영심아가 좀 똘똘하게 배워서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축원 한마디 올려드릴게요. 자, 이천십팔 년도 건강하시고 남은 한 해 무엇보다도 이루고자 했던 소망들 이루시고 올해 못 이뤘으면 내년에 또 이루시면 되고 축원이 가고 덕답이 갑니다. 발언이 갑니다. 시방삼세 부처님과 팔만 사천 금법부와 보살성 삼문 스님 내에 지성기 하오나니 자비하신 불력으로 굽어 살펴주시옵시고 이십구만 구천 동명동이 대자대비 소원성취 건강 발언이라. 하동조사 대한민국 우리 경상남도하고도 우리 진주시 우리 진주유등축제에 오신 모든 분들 가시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동쪽으로 가면 재수소망 이루시고 서쪽으로 가면 소원성취 이루시고 남쪽으로 가면 만구복덕 이루시고 북쪽으로 가면 소원성취 우리 여기 자녀분들의 효도 속에서 만수무강하시기를 저희 품바들이 축원 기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축원하면 바, 박수 주는 게요. 박수.
들어간다. 길로 길로 가다가 바늘 한 개를 주웠나. 그 바늘 어쨌나 낚시바늘 만들었지. 낚시바늘 됐느냐 한강물에다가 던졌지. 한강물에 던져서 그 사람이만 잡은데 그 이거를 어땠느냐 장치고 장치고 저치고 장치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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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치고 장타령으로 들어간다. 얼씨구나 들어간다. 기타령 들어간다. 굴러간다. 굴렁바리 이려간다니 굴러간다. 굴렁바 아이바지 겨울바지 기지바지 콩바지 할배바지 쟁대바지 굴렁바지 꾸리바지 저금나 살개바 콩바지 옥바지 여름바지 목바지 가을바지 벽돌이 겨울바지 숨바지 중국바지 짧은바지 길이바지 신사바지 중국바지 금달바지 중고기 진짜바지 아무거나 신고 말한다. 찌타령 들어간다. 내려 들어간다. 서울 사람이란데 서대문 대강하고 검산의 구멍 일가의 힘이 금방대가 발음이 나는 공이 공만장 진풍 물통 콩나물통 장도통 할머니통 할아버지통 공장통 쥐통 개통 짝통 짝통 한장통 내가 잘나 일생이야. 내가 못나가 못나냐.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나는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는구나. 여기 오신 여러분 나 같은 사람 못 건들라. 여러분들 같이 하지 말고 우리 형제 모두 모두 인간이다 이 인생 도와줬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배가 빡 떨어진 줄 알았네. 우리가 이게 말짱한 정신에 이게 되는 줄 알아요? 소주 한 잔씩 먹어야지 이게 나오는 거지. 이게 제정신으로 되겠냐고. 아이고 써. 이런 술을 먹게 되면 사람이 신세한탄이 나오잖아. 내가 술을 즐겨 먹나 광약인 줄 알면서도 일편단심 먹은 마음 굽이 굽이 서름이라. 오늘도 이 술이 아니면 이 서름을 누구에게나 아플까나. 저렇게 이쁜 언니들은 시집도 잘 가고 서방님도 잘 만나서 저렇게 고대강실 높은 집에 살지? 잘 먹고 잘 살지. 나는 뭐가 부족해서 이러고 사는지 몰라. 저 어디가 부족해 보여요? 아니야? 너무 똑똑해서 그런 것 같아? 하긴 그래. 난 내가 생각해도 이러고 일할 때는 그지 같지만 집에 가서 씻으려고 옷을 싹 벗고 목욕탕에서 거울 앞에 딱 섰을 때 진짜 나도 끔찍끔찍 놀래. 너무 이뻐가지고. 자, 봐봐요. 기집애가 미인의 삼 대 조건은 다 갖췄어요. 세 가지가 큽니다. 세 가지가 까매요. 세 가지가 까늘어요. 어디가 까늘어? 여자는 손목, 발목이 까늘어야 예뻐 보여요. 맞죠? 또 어디가 까늘어야 돼? 목이 까늘어야 돼. 사슴의 목처럼, 기린의 목처럼 목이 까늘고 예쁘죠? 정말로 여기가 까늘어야 사랑받는데요. 어딘지 아세요? 남자가 탁 안았을 때 여기에 쏙 들어올 수 있는 허리를 갖고 있어야 돼. 진짜. 고장도 안 나서 잘 돌아가지. 세 가지가 커야 돼. 여자는 어디가 커야 돼? 우선 엉덩이가 커야 돼. 제가 옷을 이렇게 입어서 그런지 엉덩이가 솔직히 큽니다. 왜냐면 엉덩이가 커야지 애기를 잘 낳아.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 며느리감 볼 때는 엉덩이 보고 골랐다대. 애기를 쑥쑥 잘 낳을 수, 순산할 수 있다. 또 어디가 커야 돼? 가슴이 커야 돼. 애기 젖을 잘 먹여. 애기를 잘 키워. 또 어디가 커야 돼? 눈이 커야 돼. 부리부리. 봐봐. 사슴의 눈망울처럼 부리부리 하잖아요. 세 가지가 까매야 돼. 어디가 까매야 돼? 머리가 까매야 돼요. 두 번째는 어디가 까매야 돼요? 눈동자가 까매야 돼요. 사람이 눈동자가 까맣지 않으면 뚜렷해 보이지가 않아. 눈동자가 까매야 돼요. 진짜! 여기가 까매야 돼. 진짜 매력이에요. 여자의 미인의 조건. 어디가 까매야 되는지 아세요? 우리 이쁜 언니. 몰라요? 아니 이렇게 이쁜데 왜 어디가 까매야 되는지 몰라요? 어? 여자는 거기가 까매면 그렇게 멋있대요. 어딘지 아세요 혹시? 몰라요? 우리 엄마는 아실 것 같아. 엄마도 몰라? 머리가 까매야 돼요. 눈동자가 까매야 돼요. 여기 하나 진짜 까매야 돼요. 어디가 까매야 되는지 아세요? 에? 어디 몰라? 어디가, 엄마는 어디가 까매야 되는지 알지? 몰라? 몰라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여자는 여기가 까매면 미인의 삼 대 조건이 완벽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어디가 까매야 되냐면 눈썹이 까매야 돼요. 눈썹.
어? 지금 웃으신 분들 이상한 생각 하신 거예요. 아니 내가 이 눈썹이 까매야 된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어디요? 저 군포에서 행사를 하는데 맨 앞에 젊은 여자 이렇게 젊었어. 젊은데 어디가 까매야 되는지 아세요? 그랬더니 자꾸 웃어. 어디가 까매야 되는데 말을 하세요. 그때 그 추진위원회에서 커다란 티비가 하나 걸렸었거든. 이 문제 맞추시면 티비 드립니다. 그랬더니 젊은 여자가 티비 탐이 났는지 몇 살이냐 보니까 서른두 살이야. 예, 어디가 까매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이거 말해도 되나 모르겠네. 예, 말해서 말해야죠. 티비를 드립니다. 그랬더니 아, 진짜 말해도 되나 모르겠네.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고 입을 갖다 그 이쁜 얼굴을 입을 갖다 이렇게 내밀더니 요걸 갖다 나 여기를 가리키면서.